예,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그 기도가 응답받기를 원합니다. 근데 오늘은 기도의 손, 좀 이상한 내용이죠. 예, 기도의 손에 대해서 말씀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예, 이것은 뭐냐면 백이십이 번 기도 응답의 조건, 예, 기도의 손이라는 내용으로 말씀을 보기를 원합니다. 이 말씀을 깨닫고 정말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로 응답받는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백이십이 번 기도 응답의 조건, 기도의 손, 좀 색다릅니다. 자, 시편 삼십칠 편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리고 그의 길을 기뻐하시는 하나님 다 주관하세요. 날아가는 새 한 마리 떨어지는 것도 주관하, 주님이 주관하신다면 우리의 일거수일투족, 우리가 우리는 모르지만은 모든 것을 하나님 주관하십니다. 머리카락까지 세시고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살피셔요. 그리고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라. 가장 중요한 것은 주님이 날 붙들어 주셔야 돼요. 주님 붙들어 주셔야 돼요. 근데 중요한 것은요, 손으로 붙들 때 어떨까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붙어 하나님 앞에 손을 내밀고 기도합니다. 근데 어떤 식으로 우리가 사람과 사람끼리 악수할 때도 손가락 하나 내밀고 악수한 사람이 있어요. 두 개로 세 개로, 가장 중요한 건 다섯 손가락 다 내밀면서 반갑게 맞아주고 우리가 반겨줄 때 그때 좋지 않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의 손으로 하나님께 붙잡혀서 축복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기도의 손은 첫 번째는 뭡니까? 찬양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감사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자백이고, 네 번째 중보, 그리고 간구의 기도. 손가락 하나로 따져보세요. 예, 처음에는 찬양이고, 그 다음에 감사, 그리고 자백, 예, 그리고 중보, 그리고 나머지는 간구. 이와 같은 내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의 우리가 예, 다섯 손가락 꼭 붙들고 주님께 기도하는 그와 같은 내용이 되기 때문에 그와 같은 축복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 찬양의 기도입니다. 예, 찬양의 기도. 네, 우리가 시편 백오십 편 육 절에 보니까 호흡이 있는 자마다 예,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예, 할렐루야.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하는 뭡니까? 살아있는 사람은 모두 하나님 앞에 찬양을 하라는 겁니다. 네, 하나님은 찬양을 받으시기 위해서 우리를 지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예, 그의 성소에서 그의 권능의 궁창에서 그의 능하신 행동을 지극히 위대하심을 나팔 비파 수금으로 소고치며 춤추며 현악과 퉁소로 제금으로. 이게 뭘까요? 네, 우리가 시편 네, 백오십 편 일 절에서 오 절에 보면은 어떤 내용이 있어요? 성소에서.
성소에 주님이 계신 곳에도 하지만은 또 권능의 궁창에서, 예, 궁창은 어디에요? 어디 장, 정해진 장소가 없어요. 예, 그런 데서도 그 다음에 능하신 행동, 전능하신 하나님의 그 행동을 위해서, 그리고 지극히 위대하심을, 예, 그분은 우리가 빌립보서 이 장 구 절에 지극히 높여서 모든 이름에, 예, 가장 존경받는 높으신 그런 이름을 주었잖아요. 그리고 또 나팔과 비파, 그러니까 악기도 이런 악기 저런 악기, 우리가 그런 사람도 있어요. 저런 악기를 해도 되느냐? 아니에요. 주님은 그러지 않으셨어요. 나팔로, 비파와 그 다음에 수금으로, 그리고 소구치고, 그리고 춤추며, 네, 그리고 현악과 또 퉁수로, 제금으로 어떤 것을 사용하더라도 주님을 찬양하는 데 사용하라는 것입니다. 네, 주님 그렇게 기뻐하셔요. 네, 그리고 히브리서 십삼 장 십오 절에 그랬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드리자. 찬송의 제사. 이는 그 이름을 증언한 입술의 열매라. 많은 분들이 그래요. 좀 뭐 새로 찬송을 막 만들어냅니다. 막 지어내죠. 그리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만들어서 이렇게 하는 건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중요한 것은요, 이 찬송의 내용이 있어야 돼요. 예, 가사의 내용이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이름을, 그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 주님을 증거해야 돼요. 예, 우리가 예배 전에 찬양할 때도 어떤 찬양을 해요? 성부, 성자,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야 돼요. 그냥 막연하게 하는 게 아닙니다. 찬양의 가사는 내가 좋다고 내가 꾸며서 세상 사람처럼 하는 게 아닙니다. 그 이름을 증거하는 입술의 열매라. 그래서 찬양의 가사 내용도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찬양을 하면서도 기도로 생각해요. 예, 그 찬양을 하면서 그 내용을 잘 이렇게 묵상해 보면, 예, 너무 은혜가 되죠. 예, 그리고 시편 백 편 이 절에도 있습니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갈지어다. 하나님 앞에 나갈 때는 찬양하며 그리고 우리가 감사하며 나가라는 겁니다. 네, 그리고 여호와는 우리 하나님이시죠. 그분이 우리 하나님이잖아요. 그리고 그는 우리를 지, 나를 만드신 분이에요. 예, 그의 피조물입니다. 우리를 지으신 창조자입니다. 그리고 그의 것이다. 그분 거예요, 우리는. 예, 그분 겁니다. 그분이 주인이에요. 그리고 그의 백성이고, 그분은 왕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백성이고요. 그리고 예, 그는 기르시는 양이라. 예, 그분은 목자입니다. 우리는 양입니다. 자, 그래서 예, 또 찬송함으로 그 궁정에 들어가고 하나님이 지은 궁궐에, 네, 그 궁궐에 들어가서 찬양하는 자가 들어가는 겁니다. 궁정으로 찬양함으로. 예, 그래서 왜 그렇게 해야 되냐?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이십일 절에 그랬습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는 찬송하게 하라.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신 목적은요, 영광을 받으시기 위해서 지으셨고 찬양을 받으시기 위해서 지으셨어요. 그래서 우리 찬양이 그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네, 자, 그러면 두 번째로는 그래서 찬양하고요. 두 번째는 뭡니까? 네, 감사의 기도입니다.
감사의 기도. 네, 에베소서 오 장 이십 절에 보면요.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라. 범사에 감사하는 거예요. 우리가 음식을 먹을 때도 무슨 일을 행할 때도 감사하죠. 범사에 감사하라고 그랬습니다. 예, 왜냐하면 감사를 통해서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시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시편 백 편 사 절에도 있어요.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가고 하나님이 계신 궁궐에 어떻게 들어가? 감사하면서 들어가는 거예요. 예, 감사함으로 들어가고 그리고 찬송함으로 그 궁정에 들어가고 하나님이 구신 궁궐, 대궐 거기는 찬양함으로 들어간다. 예, 찬양함으로 들어가고. 그러니까 찬양이 굉장히 중요한 거죠. 주님 앞에 접근할 때 찬양하면서 예, 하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시편 백삼십육 편 일 절에서 이십육 절에 보면요. 네, 거기에 놀라운 어떤 것을 찬양할 건가 우리가 궁금하잖아요. 네, 도대체 어떤 걸 찬양? 예, 시편 백삼십육 편에 보니까 스물여섯 가지 찬양하는 그 내용들이 나왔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그분은 선하신 분이고, 그리고 우리 사랑으로 돌보시는 분이잖아요. 그리고 신들 중에 뛰어나라. 예, 우리가 출애굽기 십이 장에 보니까 예, 애굽에 있는 모든 신, 그들이 애굽에서 내린 재앙들이 뭡니까? 그들이 섬겼던 신이에요. 근데 마지막에 어떻게 했어요? 그 신들도 하나님 심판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신들 중에 뛰어난 것을 찬양하라. 그리고 주들 중에 뛰어난 그 많은 주인들 중에서도 그분은 뛰어나신 분입니다. 그리고 귀한 일을 그 역사 많이 해주셔요. 예, 능력의 역사를 해주십니다. 그런 일들을 위해서 기적도 일어나죠. 그래서 그걸 찬양하고, 그리고 지혜로 하늘을 지은, 지혜로 모든 것을 지으신 분. 그래서 찬양하고, 땅을 물 위에 펴신, 예, 땅을 만드신 그걸 놓고 찬양을 하고, 큰 별들을 지시고, 하늘에 있는 별들도, 그리고 해도 태양도 또 예, 태양을 통해서 낮을 주관하고 또, 또 다른 또 밤을 주관하고, 이런 거 하나하나 생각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런 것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리고 애굽의 장자를 치심은, 애굽의 장자, 예, 왜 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을 내보내주기 위해서, 출애굽시키기 위해서 내보냈어요. 근데 왜 애굽의 장자일까요? 왜 장자일까요? 왜 아무 세, 세상의 장자, 예, 다시 거듭나지 않으면, 거듭나지 않으면 우리는 예, 심판을 받을 수 없다는 것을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을 그들 중에 인도하고, 이스라엘 나라를 예, 신명기 칠 장 육 절 칠 절에 보면 세상에 가장 보잘것없는 형편없는 나라. 그렇지만 뭐랬습니까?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셨어요. 그래서 저도 그랬어요, 처음에. 뭐 교회 가면 성경, 성경, 이스라엘, 이스라엘인데 저도 처음에는 모르고 참 안 좋았어요. 근데 나중에 신명기 칠 장 육 절 칠 절에 보니까 세상 만민 가운데 가장 적은 일, 보잘것없는 그들을 통해서 인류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내역이 거기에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성경을 보면서 깨닫고 나니까 성경이 신기한 거예요. 예, 미리미리 그렇게 약속을 하셨는데 그대로 이루어지는 상황을 보면서 천국 지옥 가봤습니까? 그러나 성경에 기록된 대로 빠짐없이 하나님 다 역사를 해주시기 때문에 그래서, 어, 그걸 보고 그래서 성경이 어떤 것인가를 깨닫게 되니까 너무 재미있는 거예요. 성경의 말씀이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자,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고 그 다음에 예, 강한 손과 펴신 팔로 이스라엘을 방해했던 모든 상황에 심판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홍해를 가르시고 예, 하필이면 애굽에서 나왔을 때 홍해 바다 앞에 가로막게 했어요. 바다 배도 없었어요. 헤엄쳐 건너갈 수도 없어요. 예, 육십만 삼천오백오십만 한 이백만 명이 되는데 그 사람들이 바다를 헤엄쳐 갈 사람이 없었어요. 하필이면 그 앞에 인도하셨어요. 거기를 통해서 뭘 가르쳤어요? 그리고 뒤에서는 애굽의 중무장한 군인들이 쳐들어왔어요. 그때에서도 홍해를 갈라내시고, 네, 이런 전능하신 하나님을 우리는 찬양하고, 그리고 그 가운데 통과하고, 그리고 바로와 군대를 홍해 바다에다 몰살시킨 그런 것들을 찬양. 그러니까 하나님 하시는 모든 일들은 다 찬양인 예, 내용입니다. 찬양을 해야 됩니다. 예, 그리고 예, 그의 백성을 광야를 통과, 사십 년 광야 동안 뭘 했었습니까? 예, 신명기 팔 장에 보니까 불뱀과 전갈이 들끓고 먹을 것도 없고 마실 것도 없는 그런 광야를 사십 년을 가게 했어요. 거기서 뭘 보게 됩니까? 우리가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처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먹고 마시고 입는 것은 그때 더하시리라. 결국 새를 만드신 하나님은 만드셨기 때문에 먹이십니다. 들에 핀 백합화도 하나님이 지으셨기 때문에 기르시는 겁니다. 우리는 그것들보다 더 귀한 존재합니까? 예, 머리카락까지 세시는 그런 우리는 만물의 영장으로 지으셨다. 그럼 우리는 안 돌보겠어요? 근데 사람들이 걱정을 하고 염려하고, 그러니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이유가 그겁니다. 그러면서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라고 그랬습니다. 자, 그리고 그의 큰 왕들, 이스라엘 백성이 대적했던 모든 왕들을 치셨고 유명한 왕들을 죽이셨고 아모리 왕이나 바산 왕이나 예, 그걸 다 했어요. 그러고는 어떻게 했습니까? 그들의 땅, 그 가나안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열매의 정탐꾼은 뭐라고 했습니까? 그들은 장대하고 우리는 메뚜기 같기 때문에 거기 들어가면 다 죽는다. 그렇게 겁을 냈던 그 땅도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예, 그 땅을 기업으로 주신 걸 감사하고 또 비천한 가운데 이를 기억하고, 결국 보잘것없는 자, 우리도 그렇습니다. 어떤 분에 그래요. 나는 학교도 안 나왔는데 나는 이런 자인데 이런 자인데. 우리가 고린도 전서 일 장 이십육 절에 버렸어요. 세상에 문벌 좋은 자 택하지 않았어요. 네, 안 했어요. 예, 하나님이 택한 자가 뭐예요? 미련한 자를 택했고요. 예, 미련한 자를 택하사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시고, 연약한 자를 택하사, 예, 예, 미련한 자를 택하사 지혜로운 자를 부끄럽게 하시고, 연약한 자를 택하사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시고, 세상에 멸시받고 천대받고 없는 자를 택하사 있는 자를 부끄럽게 하시고.
주님 마음대로 하셔요. 그분이 창조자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모세도 내가 입이 둔하고 혀가 뻣뻣하다고 그래요. 그 입을 누가 지었느냐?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주셨어요. 하나님 쓰시고자 하면 어떤 존재라도. 그래서 우리는 뭡니까? 우리 하나님 앞에 택함 받으면 존귀한 자. 예, 그래서 우리가 존귀하다고 그렇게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대적에 건지신 것, 그리고 육체에 먹을 것을 주신 분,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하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시편 백삼십육 편 일 절에서 이십육 절을 찾아보면 어떤 것을 매사에 범사에 하나님 앞에 감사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시편 오십 편 이십삼 절에 그랬잖아요. 예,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는, 하나님 앞에 감사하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그랬어요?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 행동으로 옮겨야 돼. 말로만 감사 감사하지 말고 자기의 행동도 감사하는 행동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나의 구원을 보이라. 그렇게 행위를 옳게 하는 자, 실제 감사가 행동으로 나타내고 그렇게 해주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축복을 주신다고 말씀하신 겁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 후서 오 장 십팔 절에도 범사에 감사라, 범사에 감사하라. 그리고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 절에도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예, 자백의 기도입니다. 자백의 기도. 예, 시편 삼십팔 편 십사 절에 보면요. 삼십팔 편 십팔 절에 보면 내 죄악을 아리고 내 죄를 슬퍼함이라. 이 죄, 이사야서 오십구 장 일 절 이 절에서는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치 못하심도 아니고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은 너희 죄악이 너희와 하나님 사이를, 그 죄가 하나님과 관계를 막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것은 자백의 기도. 네, 시편 삼십이 편 오 절에 그랬습니다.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그리고 주께 내 죄를 아리고 그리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도다. 예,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자백할 때 용서해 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시편 삼십이 편 일 절 이 절에도 그렇죠. 허물의 사함을 받고, 네, 허물의 사함을 받고, 네, 허물의 사함을 받고, 그리고 뭡니까? 네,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가 복이 있다. 죄가 해결돼야 그래 복이 있다. 왜? 하나님과 관계가 되기 때문에. 마음에 간사함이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않는 자가 복이 있다. 다윗이 얘기한 거예요. 축복이 무엇인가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요한일서의 일 장 팔 절 구 절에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면 스스로 속이고 죄 있어요. 우리는 죄와 허물이 있습니다. 예, 속이고 진리가 그것을, 진리가 말씀이 없기 때문에 아, 나는 깨끗하다. 하나님 앞에 자백하라 하면 나는 할 게 없습니다. 그럴 수가 없어요. 우리는 때로는 생각으로, 우리는 행동으로. 네, 그렇습니다. 네, 자, 그렇기 때문에 왜 속이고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않냐면, 만일 우리가 죄를 자백하면 미쁘시고 의로워서, 우리가 자백하면 하나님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예를 들어서 열흘에 한번 기도합시다. 기억해요? 그래서 우리는 순간순간 기도해야 내가 어, 나 이제 잘못했, 이런 생각 잘못했, 이런 행동 잘못했다고 우리가 자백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수시로 예, 그렇게 하는 게 좋습니다. 십 절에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면 거짓말. 우리가 죄가 없다면 하나님이 그런 거짓말쟁이냐? 아닙니다. 우리 인간은 그럴 수밖에 없어요. 왜? 아담이 범죄하고 나서부터 우리 속에 선한 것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선하게 살고 우리가 착하게 살라고 하더라도 순간순간 나도 모르게 범죄하는 이유가 우리 속에 죄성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선한 것이 없기 때문에 할 수 있어요. 다 선하게 살라고 그래요. 그렇지만 그렇게 하지 못하는 이유가 뭡니까? 우리 속에 죄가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요한복음 십삼 장 십 절에 그랬어요. 예수님께서 이미 목욕한 자에는 발밖에 씻을 것이 없는. 이게 무슨 말씀이에요? 목욕은 회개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갈 때는 우리가 회개하지 않습니까? 예, 우리가 세례의 온도 보니까 예수님도 그렇고, 예, 마태복음 삼 장 이 절에 세례의 온도, 또 마태복음 사 장 십칠 절에 예수님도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운, 천국은 옆에 있어요. 우리가 말씀을 지키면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축복을 받게. 근데 중요한 건 어떻게 회개. 그리고 우리의 죄가 있으면 그게 막혀 있는 겁니다. 아무리 옆에 있지만. 그래서 예수님께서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우니라. 세례 요한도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우니라 그렇게 말씀하셨더니, 그래서 목욕한 자는 회개한 자입니다. 날마다 회개하는 게 아니에요. 회개는 세상을 향해 갔던 자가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겁니다. 그리고 자백은 뭡니까? 자백은 예, 외출을 회개한 자가 순간순간 우리가 잘못하는 그 자백입니다. 그래서 목욕한 자는 회개한 자고, 그 다음 뭐냐? 발은 우리가 날마다 세수하지 않습니까? 예, 아침에 목욕을 했어도 하루 종일 활동하다가 저녁에 들어갈 때는 또 발을 씻죠. 그래서 발을 씻는 것은 자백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삼 장 십 절에 네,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예, 네 번째는 중보의 기도입니다. 중보의 기도. 사무엘상 십이 장 이십삼 절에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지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본. 예, 이 사울은, 사무엘은 누굽니까? 제사장입니다. 그때는 왕이 있기 전에 제사장과 왕과 아니면 선지자 역할을 겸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백성을 위해서 예, 기도하지 않았을 때는 뭐예요? 하나님 앞에 범죄하는 거예요. 그래서 선하고 의로운 길을 너에게 가르칠 뿐. 그래서 자기는 기도, 끊임없이 중보기도를 해야 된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 삼십오 편 십삼 절에도 예, 나는 그들이 병들었을 때 굵은 베옷을 입으며 금식하여 내 영혼을 괴롭게 하였더니 내 기도가 내 품으로 돌. 이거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우리 많은 사람들 중보기도 하고 있어요. 누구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어요. 나는 열심히 어떤 때는 금식하면서 그렇게 기도했는데 그 사람은 나에게 대적하고 있어요. 내가 그렇게 하고 있는데. 근데 그런 사람은 에이, 나는 그럼 기도 안 해. 저 사람 나한테 그렇게 하니까 나도 기도할 수 없어. 그렇게 하는데요. 중요한 것은 시편 삼십오 편 십삼 절을 잘 보시면요. 그들이 병들었을 때 굵은 베옷을 입다는 뭡니까? 금식하고 기도하는 겁니다. 옛날에는요, 초상나면 좀 베옷을 입었죠. 이거 죄인이라는 상태. 예, 죄를 진 표시입니다. 죄인이 입는 옷이에요. 그래서 그들이 병들었을 때 굵은 베를 입고 자기는 금식하면서 그리고 기도를 했더니 그 내 기도가 내 품으로 돌아왔다는 그 사람에게 그 축복이 안 가면요, 그 축복이 나에게 돌아와요. 그렇기 때문에 중보하면서 후회하지 마세요. 나는 열심히 기도하는데 저 사람이 나에게 잘못 대한다든가 그걸 받을 만한 자격 없어도 중요한 것은 그 기도가 어디로 와요? 나에게 돌아온다고 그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중보는 절대 손해가 없습니다. 예, 어떤 사람을 놓고 기도했는데 그 사람에게 축복이 안 가더라도 그러면 어디로 가요? 나에게 돌아와요. 나 자신을 위해서. 그렇기 때문에 중보기도가 그렇게 중요하다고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디모데전서 이 장 이 절에도요. 우리가 예, 백이십, 예, 백이십 번에서 말씀드렸죠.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하고 고요하고 편한 가운데 하라. 그래서 우리가 대통령과 위정자를 데리고 기도하라는 것은 그 누가 주장하세요? 하나님이 주관하세요. 우리가 그분과 싸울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하나님이 주관하시도록. 지금 우리나라도 그렇잖아요. 예, 사사건건 반대하고 이렇게 하고 있지만 잘한다고 생각하지만 아닙니다. 하나님 축복 안 하셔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세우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분을 움직이는 것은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돼요. 그분이 주장하시도록. 우리가 경건하고 단정하고 고요하고 평안한 가운데 주님 잘 믿기 위해서는 그분이 잘 해야 되잖아요. 그렇다면 내가 그분을 주장할 수 없어요. 우리 생각해 보세요. 부부간에 아내나 남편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어요? 부모 자식 간에 마음대로 할 수 있어요? 안 돼요. 그것도 안 돼요. 근데 하물며 나라의 지도자인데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어요? 안 됩니다. 중요한 것은 그분이 하나님께 주관하지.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라는 겁니다. 중보기도. 그분을 대하지 말고 하나님 그분이 경건하고 단정하고 고요한 가운데 정치를 잘해서 정말 우리가 신앙생활 잘하고 주님 앞에 영광되도록, 그래서 예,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어 달라고 기도를 하는 겁니다. 우리가 출애굽기 오 장에 보니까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불렀어요. 아론과 함께 바울에게, 바로에게 가서 광야에 가서 하나님을 섬기러 내보내달라고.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하나님 죽여도 돼요. 바로는요. 모세도 지팡이 가지고 때려 죽여도 돼요. 근데 왜 아론과 모세에게 바로에게 승낙을 받으라 했을까요? 그 바로 누가 주장해? 하나님 주관하셔요. 그러니까 광야에 나가서, 광야는 먹을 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그곳에 한다는 것은 결국 전능, 광야에 나가라는 얘기는 결국 하나님과 함께 살라는 겁니다. 인간의 생각, 인간의 방법으로 사지 말고, 예, 광야는 아무것도 없네서 하나님께 의지하고 하나님은 바라보고, 그래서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하는 모든 말씀으로 산다는 것을 가르쳐주는 신명기 팔 장 삼 절을 쭉 읽어보세요. 불매음과 전갈이 있고, 예, 거기는 먹을 것도 없고 메마른 곳인데 그걸 사십 년 가게 하셨어요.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의 어떤 분이신가를 깨닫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는 구약 성경을 통해서 전능하신 하나님이 모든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경건하고 단정하고 고요가 편한 가운데 생활하기 위해서 왕을 놓고 기도하라고 그렇게 하셨던 것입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간구의 기도입니다. 간구의 기도. 야고보서 일 장 오 절에 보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우리 부족하죠. 부족합니다. 우리가 예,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하지. 아무리 기도해도 하나님 너 그만 구하라고 안 하셔요. 후히 주시고 꾸짖지 하시는 하나님께 아뢰고 뭐라고? 지혜를 달라고. 왜? 잠언서 일 장 칠 절에 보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라고 그랬고, 잠언서 구 장 십 절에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 지혜와 모든 것은 그분이 주셔요. 근데 한 가지 중요한 게 있습니다. 지혜라고요. 무조건 사람들이 지혜를 구하는. 어떤 사람은 지혜가 있어요. 근데 못된 일만 하고 있어요. 그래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가 있고요, 마귀가 주는 지혜가 있습니다. 야고보서 삼 장 십사 절에 보니까 세상적이고 정욕적이고 마귀적인, 그래서 시기하고 다툼이란 이거는 누가 줘요? 마귀가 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야고보서 삼 장 십칠 절에 보니 하나님이 주신 지혜는 어때요? 성결하고 관용하고 화평하고 양순하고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결국 지혜도요. 그래 어떤 사람은 지혜가 있어요. 근데 못된 짓하고 강도질하고 도둑질하고 사기치고 지혜는 있어요. 중요한 것은 마귀가 주는 지혜가 있고요, 하나님 주시는 지혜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야고보서 일 장 오 절이나 야고보서 삼 장 십사 절은 하나님께서 예, 결국 하나님께, 예, 예, 야고보 삼 장 십칠 절이죠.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래서 예, 그렇게 간구의 기도는 뭡니까? 예, 야고보서 사 장 이 절에 보면 너희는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고, 욕심 있다고 얻는 게 아니잖아요. 어떤 사람이 사업에다 실패하고 싶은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근데 실패하는 거예요. 예, 살인하며 시기하고 그래도 취하지 못한다. 욕심낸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다투고 싸우는도다. 너희가 얻지 못하면 구하지 않음이라. 하나님께 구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다섯 가지. 예, 첫 번째 뭡니까? 찬양의 기도입니다. 왜 그걸 하라고 그랬을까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찬양의 가사 내용이 주님의 이름을 증거하는 거랬잖아요. 어떤 분이신가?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감사의 기도라고 했어요. 감사의 기도. 네, 이 감사의 기도는 뭡니까? 하나님이 행하신 일에 대해서 감사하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는 자백의 기도입니다. 하나님께 범한 죄를 고하는 기도입니다. 하나님과 관계를 막힌 걸 뚫기 위해서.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중보의 기도입니다. 중보의 기도. 다른 사람을 위한 기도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간구의 기도. 간구의 기도. 자신의 필요한 기도입니다. 손가락 펴보세요. 이게 왜 중요할까요? 우리가 보면요. 첫 번째 뭐라고 했습니까? 찬양의 기도. 예, 중요하죠. 그 다음에 감사기도 중요하죠. 자백의 기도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중보의 기도. 예, 자기를 위해서 하는. 예, 제일 적어요. 예, 우리가 그렇게 해서 하나님 앞에 이 손을 하나님 붙잡힌 바 되어서 축복받는. 그래서 이 다섯 손가락 기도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손을 잡을 때 한 손가락으로 잡는 것보다는 다섯 손가락 묶어주고 하나님께 그래서 응답받는 축복이 있어야 됩니다. 안전하고 평안하고 축복이 가득해야 됩니다. 그래서 나는 어떻게 기도드리고 있다. 내 자신을 살펴보면서 오늘 예, 다섯 손가락, 예, 이 찬양의 기도, 감사의 기도, 그리고 자백의 기도, 그리고 중보의 기도, 간구의 기도 잘 기억하시면서 기도할 때마다 정말 다섯 손가락 하나님을 듬뿍 잡는 축복받는 이 축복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로우신 주님 사랑을 감사합니다. 때로는 우리가 욕심으로 우리가 간구하는 기도만 할 때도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 앞에 감사하고 그리고 주님과의 관계를 맺고 그리고 우리가 또 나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이웃도 사랑을 하고 그랬으니까 이웃에 대한 중보의 기도 그리고 자신을 위해서 기도한 이 내용을 잘 살펴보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축복받는 기도로 응답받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